음, 나 할 말이 있어. 음, 진짜 고민 많이 하고 얘기하는 거거든? 그러니까 상처받지 않고 그냥 받아들여줬으면 좋겠어. 음, 나 암이래. 아니, 뭐 심각한 거긴 한데 죽을 병 막 그런 건 아닐 거야. 어. 아, 뭐 죽기야 더 하겠어. 그래서 내가 잘 치료받고 나서 너의 앞에 나타나기 전까지 그냥 잠시만 우리 떨어져 있을까? 그냥 어떤 사람들은 그러더라고. 오만정 다 떨어뜨리기 위해서 안 좋은 짓도 하고. 근데 나는 너한테 상처를 못 주겠다. 그래서 고민하고 한번 말해봤어. 뭐 너가 받아주든 안 받아주든 나는 거리를 두겠지만 그래도 예의상 말해봤고 잘 지내. 야, 만약에 나 없어도 막 울고 그러면 안 된다. 알았지? 그동안 만나줘서 고마웠고 사랑했어. 진짜 너랑 있으면서 막 엄청 싫었던 거 그런 건 없었어. 혹시나 뭐 또 좋았으면 좋았던 건 많았겠지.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만약에 내가 잘못되더라도 울지 말고 잘 살아야 돼. 아이, 너라도 좋은 사람 만나갖고 결혼해야지. 알았지? 음, 그럼 안녕. 하, 어떡하지?
나 죽기 싫은데.